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인턴입니다. 오늘 준비한 리뷰는 KFC에서 신상 메뉴로 나온 켄치밥입니다. 요즘 흑백요리사와 냉장고를 부탁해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최현석 셰프와 후라이드 치킨 명가인 KFC와 콜라보를 했다고 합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켄치밥은 갓양념과 데리야끼 두 종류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비주얼을 보면 마치 한솥도시락의 치킨 마요와 비슷한 비주얼을 하고 있습니다. 바쁠 때 한 끼 대용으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도록 그릇에 담겨져 있습니다. 가격은 단품 구매 시 4,900원, 콜라가 추가된 콤보로 주문할 경우 5,900원, 코울슬로우 1개가 더 포함된 세트로 주문할 경우 6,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KFC 어플을 통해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먹어볼 메뉴는 갓양념 켄치밥입니다. 갓양념 켄치밥은 밥 위에 치킨 텐더와 양념 소스 그리고 마요네즈가 뿌려져 있습니다. 비비기 전에 밥을 먼저 먹어볼 건데요. 이 켄치밥의 특징으로 버터와 마늘을 볶아서 만든 밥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간이 돼 있어서 그런지 고소한 맛도 나고 버터랑 마늘 향이 강하게 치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나기 때문에 먹는데 거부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치킨 텐더 먼저 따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텐더는 뻑뻑하지 않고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서 밥이랑 비벼 먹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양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매운맛이 은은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 같이 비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갓양념 소스가 굉장히 자극적이라서 소스 맛으로 먹는 덮밥류의 느낌이 강하게 나고요. 마요네즈 때문에 좀 느끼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확실히 갓양념 소스 때문에 느끼한 맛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양념 소스의 매운맛이 은은하게 나고 있는데 맵기 정도로 치면 신라면보다는 조금 덜 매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갓양념 소스랑 마요네즈의 조합은 괜찮은 것 같은데 다만 아쉬운 거는 밥을 버터와 갈릭으로 볶아냈다고 했잖아요. 소스 맛에 묻혀서 그 맛을 온전히 느끼기에는 다소 아쉬운 것 같습니다. 비비는 과정에서 치킨이 눅눅해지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눅눅해지진 않았지만 오히려 이 부드러운 식감이 밥이랑 같이 먹는데 거부감이 들지 않았습니다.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시거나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갓양념 켄치밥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데리야끼 켄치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데리야끼 켄치밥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한솥의 치킨 마요와 비주얼이 흡사합니다. 데리야끼를 먹어보려고 비볐는데 갓양념 소스와의 차이점이 있다면 갓양념 소스는 소스가 양이 굉장히 많아서 소스가 밥을 다 덮은 느낌이라면 데리야끼는 살짝 소스가 부족한 느낌? 밥이 온전하게 다 비벼지지 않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갓양념보다 양념이 덜해서 그런지 데리야끼가 치고 오는 맛은 느껴지지 않고요. 오히려 데리야끼 소스 맛이 강하지 않아서 자극적이지 않고 은은하게 느끼시려면 데리야끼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데리야끼도 마요네즈 때문에 느끼하다라고 느껴지진 않고요. 데리야끼 소스의 간장 맛은 어느 정도로 치고 올라오냐, 개인적으로 한솥도시락의 치킨 마요보다는 덜 자극적인 것 같습니다. 치킨 마요는 간장 소스의 비중이 크다고 생각하는데 데리야끼 켄치밥 같은 경우는 소스보다 치킨 텐더의 비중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집니다. 켄치밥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난 자극적인 걸 선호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데리야끼 드시는데 거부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최현석 셰프님과 KFC 콜라보 켄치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갓양념과 데리야끼, 저는 개인적으로 매운 걸 잘 먹지 못하기 때문에 은은한 데리야끼가 제 입맛에 맞았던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켄치밥이 가성비가 좋은 메뉴인가에 대해서는 비교 대상인 치킨 마요가 있기 때문에 조금 고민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늘과 버터로 볶아낸 밥, 그리고 치킨 텐더, 각종 소스까지 4,900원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밥 양과 치킨 텐더의 양이 누군가에겐 조금 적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을 통해 이번 기회에 켄치밥을 먹어보고 싶다, 혹은 나는 이미 먹어봤다 하시는 분들 자유롭게 댓글 의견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호인턴이었습니다.